방금 1차시에 이어 이번 시간에는 자동화 설비 교과 평가 계획을 설명해 드릴게요. 자동화 설비 교과는 자동화 설비 분야의 직무 수행에 필요한 기초 기술과 더불어 기술적 사고력과 창의적인 문제 해결력을 기르도록 구성되어 있어요. 여러분들이 산업 현장에서 직무를 원활하게 수행할 수 있도록 자동화 기기에 대한 원리를 이해하고 관련 기초 지식과 기술을 습득할 수 있도록 함께 공부해 봅시다. 여러분들이 자동화 설비에 관한 지식과 기술을 평가하기 위해서 크게 지식은 지필평가로, 기술과 기능은 수행평가로 반영할 것입니다. 주로 1학기에는 어떤 기술을 갖고 있느냐라는 평가보다도 이론적인 내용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1학기에는 지필평가가 70%, 수행평가가 30%를 반영합니다. 단 2학기에는 주로 실기가 많이 있기 때문에 1학기와 반대로 지필평가 30%, 수행평가 70%로 될 것입니다. 1학기 지필평가는 코로나19로 인해 온라인 학습을 진행하기 때문에 기말고사 1회만 실시합니다. 지필고사는 오지선다형으로 선생님이 평소에 중요하다고 이야기한 부분이나 여러분들이 자동화 설비 지식을 습득하면서 자연스럽게 얻어지게 되는 지식, 그러니까 상식적인 부분들을 쉽게 출제할 거예요. 또한 여러분들 지식을 얻는 과정을 평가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이 학습하는 과정을 평가하는 수행평가가 있습니다. 1학기 수행평가는 여러분들이 지식을 얻어가는 과정이나 발표를 관찰하면서 선생님이 평가를 할 겁니다. 이를 위해서 여러분들 모두가 자동화 설비 교과 노트가 필요합니다. 1학기에는 월 1회 정도, 그러니까 3, 4번 정도 여러분들의 노트를 받아볼 건데요. 노트에는 여러분들이 학습하거나 조사한 내용들, 선생님과 함께 공부한 내용들을 기재하면 됩니다. 노트 필기 요령은 2차시 문서 강의에 노트 활용 요령.hwp 파일을 올려놓았습니다. 여러분이 해당 문서를 보시면 아, 노트를 이렇게 쓰는구나 라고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이 노트를 이렇게 쓰시면 선생님이 날짜별로 여러분이 학습한 내용을 알 수가 있고, 또 여러분들의 기분 상태나 또 어떤 자세로 학습에 임하는지 알 수 있을 것입니다. 또 선생님한테 하고 싶은 말들을 그 안에다 기재해 놓으면 선생님이 답글을 달아 놓겠습니다.
또한 여러분이 학습하는 과정을 선생님이 알 수 있기 때문에 선생님은 여러분들의 수행평가를 공정하고 정확하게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노트는 여러분이 학습한 내용과 자료 수집, 조사 정리한 내용들을 기재합니다. 여러분들이 수업 시간 내에 또는 일상생활에서 자료들을 수집하는 것을 노트에 기재할 수 있습니다. 주로 수업 시간 내에 다른 일을 한다거나 집중하지 않으면 선생님이 내준 과제를 이해하지 못하고 또 이 요소에서 감점을 받을 것입니다. 조사 및 정리는 노트에 여러분들이 자료 수집한 내용과 여러분들의 생각, 학습한 내용들을 정리해서 기재하면 됩니다. 자료 수집한 내용이 많으면 많을수록 조사한 내용을 기재하거나 정리한 부분이 많이 있겠죠? 주로 양이 많고 정리가 잘 돼 있으면 수행평가 점수를 잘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선생님이 주기적으로 여러분들의 노트를 확인하고 수행평가에 반영할 것입니다. 온라인 수업 기간 중에라도 선생님이 여러분들의 노트를 보고 싶다고 하면 언제까지 노트를 제출해달라고 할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기한 내에 와서 여러분들이 사용한 노트, 여러분들이 기재한 노트를 꼭 학교에 와서 제출해 주세요. 선생님은 1층 교무실, 교육과정부라는 곳에 있습니다. 1층 교무실에서 선생님, 정찬효 선생님을 찾으면 선생님 자리로 안내해 주실 겁니다. 선생님은 8시 40분부터 4시 40분까지 학교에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발표는 등교했을 경우에 학교에서 발표하면 되지만 그렇지 않고 온라인 수업이 계속된다고 하면 줌이라고 하는 화상회의 앱을 사용할 것입니다. 사용 방법은 이 문서에 유튜브 링크를 걸어 놓겠습니다. 또는 블로그를 걸어 놓겠습니다. 줌이라는 화상회의 앱은 선생님이 회의 시간과 회의실 번호, 비밀번호를 이제 공지하면 여러분이 앱을 설치하고 회의실 번호와 비밀번호를 입력해서 접속할 수 있습니다. 발표 수행평가 일주일 전에 반별로 이 줌 접속 시간을 정해놓고 선생님이 여러분들한테 공지하겠습니다. 그러면 해당 반에 해당 시간에 이 화상회의에 같은 반 학생들과 선생님이 접속해서 여러분들은 휴대폰 또는 화상캠이 장착된 컴퓨터 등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의 발표를 관찰하고 선생님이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들 코로나19로 인해서 실시하는 온라인 강의가 불편하고 어렵고 낯설죠. 휴대폰이나 컴퓨터를 잘 사용하지 못하는 선생님도 그렇습니다. 다만 이런 환경의 변화가 나의 다른 어떤 능력을 키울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합니다. 우선 선생님도 이런 휴대폰 동영상 촬영, 편집, 온라인 강의, 화상회의까지 처음 써보는 프로그램들이 많은데요. 이를 통해서 선생님도 여러분들과 만날 수 있는 다양한 방법을 알게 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코로나19를 마냥 불편하다 생각하지 마시고 자신의 다양한 능력을 발견하고 성장시킬 수 있는 기회로 삼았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과 함께 이 자동화 설비 교과목에 대한 평가 기준, 그리고 어떻게 평가를 할 건지, 어떤 기준으로 평가를 할 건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이 자동화 설비 또는 자동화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갖고 있고 어떻게 활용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선생님에 대해서 선생님한테 알려주는 시간을 좀 가져보려고 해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 이번 시간으로 끝내지 마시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